네, 안녕하세요. 옛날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전동공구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남매, 예, 다둥이 아빠이고요. 현재 예, 평범하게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취미삼아 어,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 전동 공구에 대해서 저만의 노하우를 나누고 예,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요즘 아빠님을 처음 뵀는데요. 저랑 좀 많이 좀 닮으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그 유튜브에 전동드릴 활용법을 많이 올리셨는데요. 그 올리신 이유나 이 반응들이 좀 궁금한데요.
왜 남자들의 로망이 있잖아요. 이렇게 흙이 잔뜩 묻어있는 대형 픽업 트럭을 끌고 다니면서 뒤에 공구 상자를 넣고 다니거나 이렇게 garage라고 해서 자동차 정비하고 diy 하는 것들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특히 저도 이제 공구 파는 곳에 가면 유심히 이것저것 만져보는 사람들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모든 공구들을 갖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건 타입의 전동 드릴을 하나 구입하게 되었고요. 이 전동 드릴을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들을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요즘 아빠가 추천하는 전동 드릴 활용법 베스트 사입니다. 줄눈 작업입니다. 타일과 타일 사이에 이렇게 백시멘트가 발라져 있는데 이 백시멘트가 시간이 오래되면 때가 끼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전동 드릴에다가 이 드레멜을 장착해서 줄눈 작업을 쉽게.
삼 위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삼 위 말씀드릴게요. 폴리싱. 세차하시고 왁스로 광을 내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예, 자동차 왁스 칠하는데 이 전동 드릴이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위, 예, 이 위를 알아볼까요?
이 위는 예, 도마 재생입니다. 보통 가정집에 이 샌딩기가 있는 경우가 많이 없지요. 이 샌드페이퍼를 패드에 부착을 해서 이 전동 드릴로 오래된 도마의 곰팡이, 흠집 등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예, 재생할 수 있는 방법을 전동 드릴 활용법 꿀팁.
예, 요즘 아빠가 추천하는 전동 드릴 어디까지 써봤니? 그 일 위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일 위는 화장실 청소입니다. 보통 이제 화장실 청소하시면 많이들 귀찮아하시고 많이 이제 힘들어하시는데, 어, 이 전동 드릴을 활용하시면 정말 손쉽게 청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요즘 아빠님이 사용하시는 드릴 브랜드가 블랙앤데커 브랜드이던데요.
스탠리 블랙앤데커는 예, 미국 브랜드입니다. 예, 천구백십 년에 던컨 블랙, 예, 알론조 데커가 세운 예, 이름에서 따왔던 걸 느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름에 블랙앤데커라고 건 타입의 전동 드릴의 특허를 최초로 획득했다라고 하고요. 전 세계 점유율 일 위인, 뭐 워낙 그 그룹사가 상당히 큰 회사인데 자회사 안에 디월트라고 있어요. 왜 이제 공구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여쭤보면 어떤 드릴 살 거라고, 야 디월트 사, 어, 비싸도 제값해. 이런 이제 앞에 스탠리 블랙앤데커라고 나와 있게 이 스탠리는 이 블랙앤데커 합평하면서 스탠리 블랙앤데커가 됐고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 좀 인사 말씀 좀 전해 주실까요?
근데 많이 힘드시죠? 요즘에 여러 가지로 어렵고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상황들이 녹록치 않은데요. 힘내시기를 영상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고요. 아이들과는 놀이도 하고 집안에서는 와이프의 수고를 좀 덜 수도 있고 그런 매개체의 역할을 이 공구가 하는 것 같아서 뭐 상당히 즐거웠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어요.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